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께 쿠키런 킹덤 크리스탈 6000개, 무지개큐브 4000개, 두툼젤리 300개 쿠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 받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자, 플레이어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자, 우측 하단에 프로필, 그리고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누르시면 자, 가운데 시크릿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ND러너 입력하면 끝! 자, 상품은 입력한 분만 드릴 수 있다는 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랜덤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뇌신무장 레전드 쿠키 업데이트에 이어 블루파이와 트위지 젤리맛 쿠키가 맙사탕으로 상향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잘 안 쓰이던 기존의 다른 쿠키들도 새로운 조합으로 사용되고 다양한 상성과 유행 조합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아레나 티어는 유행하는 아레나 조합을 기준으로 가장 좋은 0tier부터 5tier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0tier 쿠키입니다. 뇌신무장 쿠키는 치명타 확률이 일정값을 초과되면 초전화 상태가 되며 내전월도를 휘둘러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과전류를 겁니다. 특히나 과전류는 상대의 체력 보호막을 무력화시켜주기 때문에 기존의 스냅드래곤이나 크림슨 코랄과 같은 쿠키들의 활용도가 아레나에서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토핑은 애플젤리를 추천드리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1순위, 2순위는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골드치즈 쿠키는 강호의 창을 날려 피해를 입히고 특히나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는 절대자의 창을 날립니다. 골드치즈 쿠키는 전투불능이 될 경우 1회에 한하여 일정 시간 동안 관상태가 된 후 부활하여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장 사기적인 장점으로 쓰입니다. 토핑은 올 라즈베리 추천드립니다. 비스킷은 1순위 피해 감소 무시, 2순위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세인트릴리 쿠키는 백합을 피워 적들에게 지속 피해를 주고 상대에게 이동 불가, 스킬 사용 불가 상태를 만듭니다. 또한 아군에게는 치유 버프를 주는 등 현존하는 가장 사기적인 쿠키입니다. 쿠키런 킹덤에서 모든 사기적인 요소를 다 가지고 태어난 쿠키라서 반드시 0순위로 키워야 되는 쿠키입니다. 다만 세팅 난이도가 워낙 어려워서 2초 세인트릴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비스킷, 토핑, 쿨타임을 모두 합쳐서 44.5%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토핑은 쿨토핑을 추천드리고 비스킷은 1순위 피해 감소 무시, 2순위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여유가 된다면 쿨타임 비스킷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서리왕 쿠키는 서리 폭풍을 일으켜 적을 빙결시키며 서리 디버프를 겁니다. 빙결 상태 이상일 때는 스킬 재사용 쿨타임이 정지되며 빙결이 깨질 때 추가 피해를 입습니다. 잼스톤 리더 효과와 딜러로 활용도가 워낙 좋기 때문에 필수로 키워야 되는 쿠키입니다. 아레나뿐 아니라 수호성전에서도 메인 딜러로 활용되기 때문에 레전드 선택 상자에서 1순위로 선택해야 됩니다. 토핑은 쿨토핑, 비스킷은 1순위 피해 감소 무시, 2순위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휘낭시에맛 쿠키는 맙사탕이 필수로 있어야 0tier로서 가치가 있는 쿠키입니다. 피해 감소, 치명타 피해 감소가 강화되며 아군 전체의 체력을 자신의 방어력에 비례해서 회복시킵니다. 모두 아레나 조합 정석deck에 많이 들어가며 에픽 등급이라 마일리지로 쉽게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초보자분들은 초반부터 빠르게 맙사탕을 올리며 키워두면 전방 세팅엔 걱정이 없습니다.
토핑은 올 아몬드, 비스킷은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바스크 치즈맛 쿠키는 바닥에서 거대한 바위가 솟아나 폭발하며 추가 피해를 입히며 적들을 기절시킵니다. 또한 황금도시의 수호자 버프와 버프 금지 방어를 부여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가장 활발하게 많이 쓰이는 에픽 중에 하나가 됐고, 한방덱이 많아짐에 따라서 이를 막기 위해 바스크 치즈의 시작 쿨 타임 2초에 기절 효과가 한방덱을 막는 데는 큰 장점이 됐습니다. 골드치즈와 시너지가 좋지만 유리뻥 깃털 보물과 워낙 시너지 좋게 쓰이고 있어서 현재 아레나 흐름상 0tier로도 계속 쓰이고 있습니다. 토핑은 쿨토핑, 비스킷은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고드름 예티는 친구들을 보호하기 위해 가장 가까운 적에게 뛰어들어 예티 모습으로 얼음 방벽을 펼치고 모든 아군에게 이로운 버프를 걸고 체력을 주기적으로 회복합니다. 얼음 방벽은 모든 아군 쿠키의 지속 피해, 간접 피해를 제외한 피해 일정량을 대신 흡수해줍니다. 스냅 드래곤과 다르게 체력 보호막을 형성하지 않는다는 점과 지속 피해를 흡수해주는 얼음 방벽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뇌신덱에 대항하여 고드름 예티가 아레나에서 전방에 많이 활용되게 되었습니다. 토핑은 조합에 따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추천 조합에 따라 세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스킷도 기본적으로 공격력, 공격속도, 치명타 확률이 높은 걸 추천드립니다. 요정왕 쿠키는 응축한 검을 적에게 내리쳐 피해를 입히고 부상과 회복량 감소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공격력이 가장 높은 쿠키 둘에게는 피해 감소 버프를 주고 프리즘 조각을 통해서 대상에게 체력 회복을 해줍니다. 전방 탱커 활용도가 중요해진 시점에서 요정왕 쿠키도 뇌신무장 쿠키와 함께 다양한 조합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토핑은 올 아몬드 추천해드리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와 체력 옵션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의적마 쿠키는 적들에게 모든 속성 피해 증가 디버프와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부여하고 피해를 입힙니다. 또한 아군에게 치명타 확률 증가 버프를 부여하고 가한 피해량의 일부만큼 체력 보호막까지 생성합니다. 한방덱뿐만 아니라 일반 정석덱에서도 다양하게 사용되는 쿠키로 토벌전, 수호성전, 아레나 등 모든 컨텐츠에서 만능으로 활용되는 필수 쿠키입니다. 토핑, 비스킷 조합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영상마다 세팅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1tier 쿠키입니다. 스냅드래곤 쿠키는 적의 공격을 무시하는 특수무적 효과를 가진 쿠키로서 아군 전체의 체력을 주기적으로 회복시켜주고 기절 저항, 해로운 효과 감소, 공격력 증가, 피해 감소 버프, 체력 보호막을 줍니다. 사실상 아레나 기준에서만 지금 유행에서 살짝 0tier에서 내려온 것일 뿐 성능이나 다른 컨텐츠 기준에서는 여전히 0tier이며 스토리 기준에서는 가장 좋은 힐러이기 때문에 먼저 키워도 무방합니다. 토핑은 올쿨 토핑 추천드리고 비스킷은 공격력, 쿨, 공격속도, 치명타 확률 옵션 추천드립니다. 홀리베리 쿠키는 모든 아군 쿠키의 피해 일정량을 대신 흡수해주고 아군 대상의 치명타 피해를 감소시켜줍니다.
초창기 출시될 때는 생존 자체가 불안정해서 활용이 애매했지만 몇 차례 상향을 통해서 아군을 보호하는 좋은 버프를 가진 쿠키로 쓰이고 있습니다. 토핑은 all 아몬드, 비스킷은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크림슨 코랄 쿠키는 스피어를 강하게 찔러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아군들에게 피해량의 일부만큼 체력 보호막도 줍니다. 피해 감소 증가, 치명타 피해 감소 증가와 버프 금지 방어 등 엄청난 버프를 통해서 사실상 최고의 슈퍼 에픽 탱커 자리를 유지해왔던 쿠키지만 엄청난 단점 중에 하나가 전방에 다른 탱커와 같이 쓸 수 없는 이유로 뇌신무장 쿠키와 함께 쓰지 못하고 또한 체력 보호막이 과전류에 의해 무효화되는 것도 큰 단점이 됩니다. 토핑은 all cool 토핑 추천드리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크렘 브륄레맛 쿠키는 빛속성 피해를 입히고 자신에게 아첼레란도 버프를 부여하며 일반 공격을 강화시킵니다. 주로 공속 보물과 함께 공속deck으로 사용하며 1분까지 버티다가 100% 공증 타이밍을 이용하여 상대방을 녹이는 조합으로 사용됩니다. 뇌신무장 쿠키 업데이트 이후 공속deck은 활용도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토핑은 all 라즈베리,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나 공격 속도 추천드립니다. 도넛맛 쿠키는 도넛도넛 빔을 발사하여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방어력 감소와 해로운 효과 증가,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한방deck에서 사용되며 아레나뿐 아니라 수호성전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되기 때문에 여유가 될 때 키워두면 좋은 쿠키입니다. 토핑은 아레나용은 아몬드, 비스킷은 피해 감소입니다. 블루파이맛 쿠키는 악령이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며 마도사의 탐욕 디버프를 부여하고 탐욕을 충전하여 힘을 해방하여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마법사탕 강화로 전기 속성 치명타 피해를 줍니다. 뇌신무장 쿠키와 함께 사용하고 마법사탕 10강 이상 추천드립니다. 토핑은 3라즈 2애플젤리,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추천드립니다. 페투치니맛 쿠키는 적을 도발 후 공격력 감소 디버프를 부여하고 자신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또한 전투불능 상태가 될 경우 5초 동안 불사 상태가 됩니다. 블루파이맛 쿠키와 함께 시너지 좋게 사용 가능하며 활용 가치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토핑은 쿨 토핑을 추천드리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 추천드립니다. 2tier 쿠키들도 1tier 쿠키들만큼이나 핵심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3tier 쿠키들부터는 유행하는 아레나 조합과는 거리가 조금 더 먼 쿠키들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쿠키들의 티어를 정리해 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